잘 보세요. 자, 3차함수가 3차함수, 4차함수 153번인데요. 이 내용이 너무 자주 나오기 때문에 거의 기계적으로 할 수 있게 훈련해야 되죠. 네, 그러잖아요. 원리적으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문제 풀 때 훈련을 자꾸 해서 빨리 나오게끔 해줘야 되지. 그렇죠? 시험에서는 생각할 시간 안 주잖아. 중간고사는. 모의고사는 좋아, 알았지? 어느 정도. 네. 내신은 안 주잖아요. 잘 보세요. 거기 위에 보면 다항함수에 대하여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잘 봐. limit 책에 기워 복잡하게 써놨어. 자, 이런 내용이 있어요. x가 a로 할 때 x 마이너스 할 때 얘가 뭐 k다. 여기 k라고 한 게 수렴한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까? 존재한다. 그때 k라고 써요. 뭐 알파, 베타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그렇죠? 이게 수렴한다 이런 뜻이야. 잘 봐. 워낙 자주 나와서. 됐죠? 잘 보세요. 우리가 맨날 했던 거 있잖아. x가 a로 가면 분수함수가 수렴하면 x가 a로 갈 때 분모가 빵이면 분자도 빵이야. 그래서 빵이야 빵이야 맨날 얘기했잖아, 그치? 이게 빵이야 빵이야 했잖아, 그치? 오케이? 알아두세요. 빵이면 빵. 분자가 빵이면 분모가 빵. 분모가 빵이면 분자가 빵. 오케이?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차이가 있긴 있는데 여러분이 그걸 느끼지 못해요. 알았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느끼는 문제가 나오면 그때 해줄게, 알았죠? 이거 이상한데? 그때 가서 합시다. 알았죠? 잘 봐. 그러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X가 a로 갈 때 분모가 빵이면 x가 a로 갈 때 분자도 빵이기 때문에 fa 정확히는 이거죠. 정확히는 limit x가 a로 갈 때 fx의 극한도 얼마다? 0이다 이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거의 극한은 얘가 다항함수일 때 다항함수니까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기 때문에 현빈아! 그렇죠? a를 넣어주면 결론이 이렇게 되는 건데, 맞죠? 이 시간이 아까우니까 그냥 빵빵 한단 말이야. 빵빵 빵빵 빵빵빵 빵빵빵 빵빵빵빵 빵빵빵빵. 오케이? 됐죠? 그럼 뭐가 나와야 되냐면 f에 a를 넣어서 0이 됐죠? 우리 고1 때 배웠던 인수정리 기억나요? 1을 넣어서 0이 되면 그 식은 반드시 x-1을 인수로 갖는다. 2를 넣어서 0이 되면 x-1을 인수로 갖는다. 오케이? 그래서 a를 넣어서 0이 됐으니까 fx는 반드시 누구를 x-a를 인수로 가질 거고 뒤에 뭐가 있을 거 아니야. 몇 차식인지 모르니까, 맞지? 그러면 어떻다? 그래서 gx라고 바로 써주는 겁니다. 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따로 외우는 게 아니라, 잘 봐. 무작정 외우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말한 논리의 흐름을 외우면 보자마자 이게 떠올라. 니네도. 알았지? 왜? 우리가 똑같은 걸 반복하면 사람은 생각이 그 간격이 짧아지거든 점점. 오케이? 1단계 분수함수가 수렴하면 분모가 a로 갈 때 분자도 간다. 1단계. 그렇지? 그래서 이게 나왔죠? 여기까지. 이거 첫 번째. 근데 우리가 고2에서 배웠던 어떤 식에다 a를 넣어서 0이라면 걔는 x-a를 인수로 갖는다. 가질 거고 뒤에 몇 차식인지 모르니까 g라고 쓰는 거라고. 얘가 3차라면 1차를 갖고 뒤에 2차가 될 거고 몫이. 얘가 4차라면 1차를 갖고 뒤에 몫이 3차일 거고. 이해되나?
오케이. 됐죠? 이거를 엄청 빨리 할수록 좋아요. 알았습니까? 기계적으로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오케이? 그냥 이런 거야. x-a가 여기가 빵이고 여기 빵인 거니까 얘도 x-a 갖고 있겠구나. 뭐야? 너도 갖고 있잖아. 이런 거야. 됐나? 그럼 잘 보세요. 자, 이거를 하면 풀 수는 있지만 이걸 기계적으로 빨리 할 수 있는 느낌이 좀 좋아요. 잘 봐. 자, 이 문제를 여러분이 그렇게 풀지 않고 해설지에도 이렇게 안 돼 있어. 근데 니네가 내가 지금 하는 것처럼 하게 될 수도 있어, 순간. 근데 그게 평소에 그러면 상관이 없지만 시험 때 그러면 망합니다. 알았습니까? 왜냐? 엄청 돌아가게 되거든. 그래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알았니? 오케이? 잘 봐. 무슨 소리냐? 얘가 3차 함수잖아요. 오케이? 선생님이 말한 대로 풀면 죽어요. 알았습니까? 지금 내가 말한 대로 풀면. 3차 함수인 거니까 얘가 ax 세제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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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디까지? d까지 해서 문자가 4개 나와요. 맞죠? 힌트가 4개가 있으면 풀 수 있죠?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극한은 힌트가 기본적으로 2개라고 했어. 여기서 2개, 여기서 2개야. 총 4개가 나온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x가 마이너스를 가면 분모가 빵, 그럼 분자도 빵일 거니까 f 얼마? 마이너스는 0일 거고 여기도 2를 보내면 빵, 그럼 분자도 빵. 그래서 f 얼마? 2를 넣으면 0일 거다. 이렇게. 됐죠? 여기까지는 좋으나 이제 어떻게 하면 죽어버리냐면 얘를 여기다 대입하고 얘를 여기다 대입해서 정리를 잘 인수분해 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뭐 최고차항계수에 얘가 뭐가 있겠고 여기 뭔가 또 1차식이 있겠지? 됐죠? 이렇게 해서 일단 다시 대입해서 풀면 풀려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간이 엄청 걸립니다. 알았습니까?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은 이걸 대입해서 인수분해서 못 만들어요. 알았습니까? 나도 잘 못 만들어. 엄청 오래 걸리거든. 복잡하고. 오케이? 그래서 저렇게 하면 풀릴 거라는 거 알지만 선생님 저렇게 하면 풀릴 것 같은데 시험 때 못 풀었어요. 이렇게 돼버렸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푸는 게 아니에요. 알았습니까? 이걸 알아두라고. 이해되니? 저걸 대입해서 정리하는 게 아니야. 오케이? 됐죠? 3차는 이렇게 못해. 그래서 해설지에 나온 대로 여러분이 풀게 되는데 내가 이 얘기를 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3차가 아니고 2차잖아요? 그럼 이렇게 풀 수 있어요. 그리고 해설지에도 대부분 이렇게 대입해서 해석하는 걸로 나와 있어. 이 책조차도 웬만한 책에는 2차식은 다 그렇게 나와 있어. 왜? 그게 내용이 좀 쉬워 보이거든. 근데 식이 길어요. 오케이? 얘를 풍산자 설명할 때 내가 한번 했었어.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됐나? 기억 못해도 되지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다 알고 계세요. 알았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앞으로 얘들아 극한하고 미분을 봤을 때 3차가 나오면 이렇게 해서 계수를 다 일일이 써서 구할 건지 인수 쪽으로 갈 건지를 항상 생각해야 되는데 당연히 기본적으로 인수로 가는 게 시간이 빨라요. 더 쉬워. 되게 계산도 빠른데 쉬워. 이 개념만 이해하면 알았지? 오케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긴 하지만 이렇게 나와서 좋겠다 해서 이쪽으로 집중을 하는 게 좋아요. 알았습니까? 3차니까 인수를 몇 개만? 3개만 찾으면 된다. 2차면 인수를 2개만 찾으면 된다로 집중해야 돼요. 그렇지?
이해돼? 됐죠? 그럼 잘 봐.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마이너스를 넣었더니 0이고 2를 넣었더니 0이잖아요. 맞죠? 그럼 대입해서 막 정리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자마자 이렇게 쓰는 거야. 아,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갖겠군. 아까 했잖아. 맞지? 이해돼? 이해돼요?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야, 얘들아. 니네가 이거 이 정도 인수분해 금방 할 수 있겠죠? 여기다 1을 넣으면 0 되는 거 알겠니? 인정? 2를 넣으면 0 되는 거 알겠니? 인정? 됐죠? 1을 넣어서 0이 되고 1을 넣고 3을 넣으면 0이 되는 거 보이죠? 맞죠? 그럼 얘는 1을 넣어서 0 됐으니까 x-1, 3을 넣어서 0 됐으니까 x-3 이렇게 바로 인수분해도 돼요. 굳이 인수분해 안 하고. 근데 이거를 계산해서 0 된 걸 찾는 게 힘드니까 인수분해 하는 거야. 이해돼? 오케이? 근데 처음에는 우리가 인수분해를 배울 때는 넣어서 0 되는 거가 근이다 이렇게 해서 배웠단 말이야. 오케이? 잘 봐. 그래서 자, 보자마자 아, 마이너스를 넣어서 0인 거니까 얘 인수로 가질 거고 2를 넣어서 0인 거니까 인수로 갖겠죠? 그 다음에 잘 봐. 얘가 3차라고 그랬으니까 차수가 하나 더 있을 거냐. 인수가 3개일 거니까. 그래서 쓰는 거야. x 마이너스 m이라고 이렇게. 선생님 왜 x 마이너스 m이라고 써요? x 플러스 m이라고 안 쓰고? X 플러스 m이라고 쓰나 x 마이너스 m이라고 상관이 없어요. 왜냐? X 플러스 m이라고 썼을 때 이렇게 쓰잖아. 얘가 만약에 5가 나왔다면 이때는 m이 마이너스 5가 나와서 어차피 똑같아요. 이해돼? 근데 굳이 x 마이너스 m이라고 쓰는 이유는 m이 근이다 그런 뜻으로 쓰는 거예요. 이해돼? 이건 마이너스 1이 근이다. 얘가 0 되게 하니까. 얘는 2가 근이다. 얘는 m이 근이다. 그래서 a 뭐 x 마이너스 m이라고 굳이 쓰는 거 알았지? 오케이? 근데 그런 것도 모르면 물어보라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x제곱 세제곱의 앞에 계수가 얼마다? a죠. 이거 얼마인지 모르잖아, 맞지? 그럼 내가 여기서 힌트가 두 개가 나옴으로 해서 힌트 두 개 찾았고요. 추가로 필요한 힌트가 이 두 개지. 이해돼? 그거 안 써먹은 게 이제 여기 있단 말이야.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6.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한 방에 넣어줘 버리면 여기다가 보니 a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m을 넣어주고 여기다가 똑같이 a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아니 숨차. 이렇게 써주면 오케이? 이렇게 약분돼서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넣으면 3이 된다 해서 힌트가 하나 나오고 얘가 약분이 돼서 여기다 2, 2를 넣으면 이 전체 값이 마이너스 6이다 해서 힌트가 하나 나와서 힌트가 두 개가 나와서 뿅! 알겠죠? 오케이? 자, 3차 함수는 직접 대입해서 이걸 막 계산해서 풀 수 없기 때문에 니네가 이렇게 풀게 되는데 이 식이 3차가 아니라 2차일 때는 이렇게 잘 안 풀어요, 니네들이. 사실 해설지에도 그렇게 돼 있거든. 이거 하나 뭐 F1 넣어갖고선 정리해서 인수를 딱 만든다 이렇게 하게 돼 있거든. 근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알았습니까? 오케이? 니네가 풀다 보면 2차를 갖다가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빠른데 해설지는 이렇게 안 해놨어 이런 게 있을 거야. 그럼 꼭 와서 물어보라고. 선생님 전 이게 더 좋은데 왜 해설지는 그렇게 했을까요?
오케이? 해설지는 처음이니까 그렇게 해준 거란다. 이렇게 내가 얘기했죠. 하지만 우린 이게 훨씬 좋단다, 얘들아. 알겠니? 그게 이쪽 파트예요. 유형 20번 파트. 오케이? 분모에 x-a가 있으면 분자도 a 플러스 0이 돼야 되니까 분자가 x-a를 갖고 있다. 나중에 직관적으로 바로 가는 거야. 봐봐. 봐봐, 봐봐. 하나 더 이렇게 봐봐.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여기 x 이렇게 있고 나중에 이게 5 이렇게 됐잖아. 여기 fx가 됐잖아요. 이렇게 보면 돼. x- 있지? 얘가 x- 갖고 있어. 그리고 끝나는 거야. 이해돼? 이게 되게 빠르다고. 맞죠? 1을 넣으면 0이잖아. 저기 뭐 0일 거 주어질 거잖아. 맞지? 얘를 얘가 갖고 있어. 이게 결론인 거야. 됐죠? 암기식으로 가자면. 근데 그 과정을 알고 보는 거죠. 아, x 플러스 얘도 갖고 있어. x 마이너스 분자도 갖고 있어. 끝! 인수 바로 두 개 알았지? 속도가 엄청 빠른 거지. 보자마자 위에 있는 거야. 알겠나? 그렇죠? 이렇게 해야 돼요. 알았죠? 이게 되게 자주 출제되는 건데 돌아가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알았죠?